강서구 방화동에 명품 시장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그것은 바로 짜잔! 방신 전통시장입니다. 과연 어떠한 명품들이 있을까요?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진짜 사람들이 많네요. 오, 엄청 붐비죠? 진짜 시장답다. 북적북적 시장다워요. 아, 진짜 북적거린다. 안녕하세요. 여기 보니까 반찬 백화점이네요? 아니, 백화점 중에 제가 반찬 백화점도 처음 들어봐요. 어머나 세상에, 여기는 반찬이 너무 많아서 반찬 백화점이에요? 그러면 여기 반찬들 많이 놓으셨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싼데요?
저희는 직접 만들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이 황태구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걸 10,000원밖에 안 파시는 거예요?
세 마리 구워놨어요. 뼈 발라서.
세 마리인데 뼈 발라서.
뼈 발라서. 네.
근데 10,000원.
네.
세상에. 이게 이래서 남아요?
아유, 조금 전통시장이니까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아, 진짜.
서민들이 많으니까.
아, 어머나 세상에. 요거 더덕. 이것도 10,000원. 이렇게 많이?
10,000원. 네, 금반이에요.
야.
물김치도 다 손수 만들어서 찹쌀풀 써서.
요것도 찹쌀풀 써서.
네. 네.
이건 5,000원?
해초.
어머나 세상에. 너무 싸게 파시는데요. 더덕도 이게 10,000원. <gasps> 아니, 너무 싸게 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저희는 이제 25년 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하고 똑같이 변함없이 가격도 올리지도 안 하고 꾸준하게.
네. 아. 아.
그러니까 하니까 손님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3년.
네.
그래갖고 이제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한테 시선을 끌 수 있을까 해서 저렴하고 직접 만든다는 거.
아.
그러니까 한 번 드셔보면 또 온다는 거.
어머나. 그럼 여기에서 지금 25년 하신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오시는 많은 손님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저희 음식을 먹고 온 가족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갖고 그 집에 맛집이다. 다음에 또 사러 엄마, 어머니, 아버지 또 사오세요. 그럴 정도로 아들 며느리가.
아, 온 가족이 함께. 알겠습니다. 방신 전통시장 사랑해요.
방신 전통시장 사랑해요.
고객님 최고.
고객님 최고.